대표님, 전 진짜 될 줄 몰랐어요. 그냥 템플릿 2개 따라한 것뿐인데 하루 만에 제 통장에 돈이 찍히더라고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도 웃었어요. 왜냐면 저 역시 예전에 똑같이 말했거든요. 설마 그렇게 쉽게 돈이 들어오겠어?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 된 거예요. 영상을 2개 올리고 하루 30분만 투자했는데 그게 꾸준히 수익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그분은 대기업 10년차 직장인이었습니다. 성과, 압박, 야근, 그리고 끝없는 회의 속에서 늘 퇴사하고 싶다는 말을 달고 살았죠. 하지만 막상 회사를 그만둘 용기는 없었습니다. 월급이 사라지는 순간 내 삶이 멈출 것 같았으니까요. 그런데 우연히 이 구조를 알게 되면서 퇴사하지 않고도 두 번째 수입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바로 AI 기반 영상 수익 시스템이었어요. 저도 그 마음 너무 잘 압니다. 직장 다니던 시절엔 항상 두려움이 있었어요. 이 회사 아니면 난 아무것도 못하는 걸까? 내 이름으로, 내 힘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 그런 생각들이 밤마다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죠. 사람들은 흔히 말하죠. 퇴사하고 나면 자유로울 거야. 하지만 실제로는 퇴사 전보다 훨씬 더 막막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간은 많은데 방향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퇴사보다 먼저 시스템을 만들라고 말씀드립니다. 나를 대신해 돈을 벌어주는 구조, 즉 시간을 분리하는 구조 말이에요. 거창하지 않습니다. AI가 영상을 하나를 자동으로 만들고 우리는 그 안에 짧은 문장 몇 줄만 추가하면 됩니다. 그 영상은 유튜브에 올라가고 조회수는 수익으로 바뀌죠. 결국 한 번의 실행이 지속적인 수익으로 전환됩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이거 진짜 저 같은 평범한 직장인도 가능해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가능한 게 아니라 오히려 직장인에게 가장 유리한 구조예요. 왜냐면 여러분은 이미 루틴을 갖고 있으니까요. 업무 일정처럼 하루 30분만 꾸준히 반복하면 됩니다. 그게 단 하루만 쌓여도 시간이 지날수록 수익은 늘어납니다. 이건 퇴사를 부추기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퇴사하지 않아도 지금 자리에서 두 번째 수입 구조를 세우는 방법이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처럼 고민하던 직장인들이 이 시스템으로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분이 처음 시스템을 시작할 때 저한테 이런 말을 했어요. 대표님, 전 진짜 시간이 없어요. 매일 야근에 회의, 보고서에 치이는데 이걸 언제 하죠? 저도 그 마음 이해합니다. 퇴근하고 나면 아무것도 하기 싫고 주말은 그저 숨 고르는 시간으로 흘러가니까요. 그런데 이 구조는 달랐습니다. 복잡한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AI가 영상 스크립트를 만들고 우리는 거기에 문장 몇 줄만 넣으면 됩니다. 그걸 유튜브에 올리면 시청자에게 자동으로 도달하고 그 안에 있는 링크가 수익으로 연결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처음엔 낯설고 어색해도 한 번만 세팅해두면 그 다음부터는 시스템이 일을 대신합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강조합니다. 이건 퇴사 후가 아니라 퇴사 전에 해야 합니다. 직장인에게 가장 위험한 건 언제 잘릴지 모른다는 불안이 아니라 아무 준비도 안 돼 있는 현실이니까요. 그래서 이 구조의 본질은 퇴사 없이 독립하기입니다. 직장을 유지한 채 하루 30분씩 나만의 수익 시스템을 쌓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 구조가 여러분 대신 일을 하게 되고 그때 비로소 선택할 자유가 생깁니다. 저는 수많은 직장인 수강생들을 봐왔습니다. 처음엔 다들 똑같이 말했어요.
저는 영상 제작 경험이 없어요. 말주변이 없는데 괜찮을까요? 하지만 시스템 안에서는 그 모든 게 상관없습니다. 말을 못해도 얼굴을 안 나와도 됩니다. AI가 대신 말하고 여러분은 흐름만 유지하면 돼요. 혹시 지금 잘 이해가 안 되셔도 괜찮습니다. 영상 설명 아래 고정 댓글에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직장인 자동 수익 구조 설계도를 공유해 두었습니다. 30초만 보시면 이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바로 이해되실 거예요. 이건 단순한 부업이 아닙니다. 시간을 복제하는 기술이에요. 여러분이 쉬는 동안에도 여러분의 콘텐츠가 일을 하고 그 결과가 통장으로 돌아옵니다. 한 분은 이렇게 말하셨어요. 대표님, 출근길이 더 이상 두렵지 않아요. 이제 회사가 전부가 아니니까요. 이분은 15년 차 직장인이었습니다. 늘 상사의 한마디에 흔들리고 평가 시즌만 되면 불안에 시달렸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매달 고정적인 월급 외에도 시스템이 만들어주는 수익이 따로 들어옵니다. 이젠 내가 회사에 얽매이지 않아도 되는구나. 그 자유가 진짜 삶을 바꾸더랍니다. 결국 중요한 건 능력이 아니라 방식입니다. 아무리 일을 잘해도 시간을 바꾸는 구조를 만들지 못하면 평생 노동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구조를 한 번만 만들어두면 그 다음부터는 일이 여러분을 돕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이미 첫 걸음을 떼신 겁니다. 단 한 번의 실행이 앞으로의 인생 리듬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퇴사는 목표가 아닙니다. 내 시간을 통제할 자유를 되찾는 게 진짜 목적입니다. 그리고 그 자유는 여러분이 이 구조를 실행한 날부터 시작됩니다. 지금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세요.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직장인 자동 수익 구조 설계도를 공유해 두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소개가 아니라 오늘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실전 매뉴얼입니다. 딱 30초만 보시면 왜 수많은 직장인들이 이걸로 삶을 바꾸고 있는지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결심뿐입니다. 더 이상 회사의 결정에 흔들리지 말고 내 인생의 구조를 직접 설계하세요. 오늘이 바로 그 출발점입니다.